오늘 이제 마이너 가면 되죠? 네, 완즈부터 하겠습니다. 사실 뭐 다 말씀 이미 수업 중간중간에 드렸습니다. 이게 완즈의 어떤 우리가 뽑아내야 되는 기본적인 베이스? 네, 그것을 제가 생존이라고 많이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죠? 이게 이제 안 와닿으실 거예요. 말하다 보면 계속 카드 보고 얘기하고 있고, 카드 키워드 뽑아서 얘기하고 있고, 생각나는 거 배운 거 얘기하고 있고, 네, 그런 경우가 더 많을 텐데 상대적으로 이 본질에 이제, 네, 생존이라는 본질에 접근하지 않으면 완즈를 완벽하게 통제하기는 어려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원소 중에 완즈, 컵, 소드, 펜타클 중에 완즈라는 에너지가 있는데 그 에너지는 우리 몸과 같아요. 몸이 있으니까 생기는 에너지인 거죠. 몸이 있으니까 생긴다는 뜻은 이 신체가 필요로 하는 에너지들을 말해요. 그렇죠? 뭐 칼로리 같은 것들, 뭐 어떤 근육 같은 것들, 운동신경 같은 것들, 또 몸을 쓰는 것들, 밥을 안 먹으면 막 죽을 것 같은 거 있잖아요. 네. 뭐 3일 안 먹, 한 세 끼만, 두 끼만 굶어도 막 배 아프지 않으십니까? 예. 뭐 두 끼, 어떻게 뭐 하다 보면 끼니 거르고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럼 되게 힘들고 막 그렇지 않습니까? 그럴 때 오는 그 죽을 것 같은 그 느낌, 못 걸을 것 같은 그 느낌, 잘 걷고 있으면서, 네. 안 먹으면 안 될 것 같고 큰일 날 것 같고 탈날 것 같은 그 느낌이 바로 생존이에요. 그게 이제 자극받는 거죠. 제가 그걸 가장 대표적으로 말씀드리는 카드들이 몇 가지 있는데, 첫 번째가 나인 완즈예요. 보시면 붙잡고 있죠? 머리에 붕대가 있고 주변으로부터 위협이 있어요. 네, 그걸로부터 이 위협으로부터 이 자기가 지키고자 하는 완즈를 지키는 거죠. 네. 그런데 이게 생존의 위협을 받는 거죠. 어떤, 네. 근데 우리가 생존이라고만 하니까 말이 이해가 안 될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 볼게요. 이게 여자친구예요. 이 완즈가 지키는 게.
만약에 여자친구와 관계를 물어봤어요. 그래서 여자친구랑 사귀고 있다. 여자친구를 지켜요. 이렇게 어떤 힘든 위협 속에서, 어려움 속에서, 뭐 다치고 이걸 고군분투라고 하잖아요. 이 속에서 완즈를 지키고 있어요. 여자친구를. 여기까지만 이해하시면 돼요. 근데 우리가 문제가 뭐냐면 우리 뇌가 그게 뭐지? 뭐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그거부터 잘못돼요. 네. 그걸 알면 신이죠. 여자친구가 있다, 여자친구를 지킨다고 했을 때, 이 완즈가 여자친구다라고 봤을 때, 우리가 이제 이 친구가 위협받는 어떤 사건이 뭘까?
여자친구.
자꾸 이게 안 와닿으니까 뭐라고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거든요. 예, 그 뭐라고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는 게 아니라 네가 여자친구와의 관계를 지킨다고 위협받고 힘들고 이런 게 있는 것 같은데 혹시 뭐 생각나는 거 있니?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예, 굉장히 부드럽게 아무렇지도 않게 넘어갈 수 있는 것을 들으시면서 어떻게 듣냐면, 제가 이렇다 얘기하면은 여자친구로부터 위협을 받는 그게 뭐지? 그래서 제가 얘기를 해드려요. 아니 뭐 집안 사정이 뭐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상황이 이럴 수도 있고 그러면 뭐 그냥 끄덕끄덕 끝, 끝 하면 잊어버려. <laughs> 이 과정이 계속 반복되는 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필요 이상으로 많이 알려드리면 안 되겠더라고요. 오히려 여기까지예요. 딱 얘는 지키는 거예요. 이게 맞다면 여자친구와의 관계를 지키기 위해서 고군분투 중이에요. 그럼 이렇게 얘기해 볼게요. 자, 2년을 사귀었어요. 그런데 여자친구가 아버지가 안 계세요. 어머니가 장애인이에요. 2년 동안 여자친구와 함께 지내면서 이제 동거한 지 6개월 됐대요. 그럼 이 여자친구가 얘한테는 뭐죠? 어떤 의미죠? 그러니까 그냥 뭐 나무젓가락인가요? 예. 어떤 의미라고 해야 될까요? 지켜야 할 대상, 좋아요. 또
힘내줘야 되는.
남자 입장에서 말을 하면 책임져야 되는 대상이잖아요. 함께 살아남아야 된다고. 그 생존을 말하는 거예요.
여기 이 카드에서 나인 완즈에서 거기서 벗어나는 해석은 존재하지 않아요. 뭐 예를 들어서 주식한대. 그럼 이 사람이 주식을 하는데 주식 하는 목적이 돈 많이 벌라 그러네. 이거 안 돼. <clears throat> 그런 거 없어요. 뭐가 들어가야 된다고요? 생존. 그럼 이 사람은 주식을 왜 할까요?
당장 못 가서.
또
과거에 손해보지 만회하기 위해서.
뭐라고요?
물렸다.
물렸다고?
그러네.
아는 단어 막 다 나오네, 이제. 그죠? 주식 관련된 아는 단어 다.
했어, 몰랐다.
물렸다. <coughs> 어떻게든 지키려면 저게 뭐예요?
어, 안 까리면,
어떻게든 지키려고 하잖아요, 지금. 저게 뭐예요? 손해 안 보려고.
아니면 이제 뒤처지지 않으면.
그거 아니면 다른.
손해 안 보려고는 생존인가요?
그건 아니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1,000만 원 투자했는데, 300, 400 손해 봤어요. 그럼 막 죽어요? 이거 아니면 안 돼요? 그거잖아요. 지금 생존이라는 건. 이 적용이 이제 문제인 거예요, 이렇게.
음,
말을 이렇게 하죠. 주식에 목숨 거셨는데요.
음,
이거 안 되면 안 되는데. 이거 뭐, 퇴직금 다 꼬라박거나, 이거 뭐, 전재산 뭐, 친구 다 빌려가지고 했거나, 뭐, 이거 위험하게 한 거 있어요, 지금 주식?
음, 음,
뭐 상황이 심상치 않은데, 전 기준이 뭐예요? 말하는 기준이. 제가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근거나 기준은 뭐냐고요.
생존, 뭐야? 생존.
네. 이것을 벗어나지 않아요, 저는.
음,
뭐 또 좀 손실 있는 거 아니야? 돈 좀 까먹은 거 아니야? 이런 게 아니고, <laughs> 예, 제가 말하는 강도는 굉장히 딥하잖아요. 그죠? 그 근거가 있는 겁니다. 그렇게 말하는. 네. 그럼 또 해볼까요? 뭐, 마지막으로 생존의 위협을 받는다. 이걸, 학업운으로 해보죠. 네, 학업운이래요. 학업운을 받는데 이렇게 뽑았어요. 왜 이걸 뽑지? 왜 생존의 위협을 받지? 거기서부터 출발이에요. 네, 그렇지만 우리는 이제 배웠잖아요. 이제 생존의 위협을 받는다는 걸 확실히 알죠. 그럼 공부를 하는데 공부를 함에 있어 생존의 위협을 받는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어려운 환경에서 공부해야 되는 상황.
그렇죠.
집안.
말고 공부할 시간이 없.
그럴 수도 있는데 <laughs> 집안에 그럴 수도 있는데 공부할 뭐라고요?
시간이 없. 시간을 내기가 힘들어.
왜 못 내요? 허벅지 꼬집으면 되지 뭐. 잠 안 자고 눈가에 파스 바르고 그냥 공부하면 되지. 시간이 없어. <laughs> 시간 24시간 똑같이 가는데 왜 시간이 없어?
일을
그러니까 그걸 말을 해봐.
일을 병행해야 일을 병행해야
응? 그걸 먼저 말해야지. 그쵸?
일한다고 공부할 시간이
그러니까 알바를, 어,
아니 일단 뭘 해야 되는 거야, 얘는?
먹고 사는 거 생존.
생존.
생존. 돈을 벌어야 공부를 하는
그러면 공부가 먼저예요? 살아남는 게 먼저예요?
살아남아.
그러면 공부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살아남아.
일을 하면서
일을 하면
어,
공부를 해야죠. 그럼 뭐가 먼저예요? 공부만 하고 싶잖아, 사람은.
어,
당연히. 아, 밥 먹으면 눕고 싶지. 누가 일하면서 밥 먹고 싶어. 두 개 선택하라면.
음,
그렇잖아요? 그럼 먼저 공부만 하고 쉬고 싶은데 그게 안 되는 지금 있죠, 뭐가.
일을 해야 한다. 당한다.
지켜야 되죠. 공부를 하려면 일을 해야 되죠. 먼저 이럴 때 이거 단계 뛰어넘으면 무슨 말부터 하냐면요. 올해 휴학해야 되는데 자기 일부터 해야겠다.
음,
그지?
음,
아니 선생님 병행하면 되잖아요. 그게 시간당 무슨 5만원 받는 게 아니거든요.
힘들잖아. 어,
예, 편의점 시간당 얼마예요 요즘에?
전 얼마였는데
예. 이게 세죠. 근데 문제가 뭔지 아세요? 20시간 일을 안 시켜줘요.
쪼개요.
어, 맞아, 맞아.
쪼개 쪼개.
그게,
10시간, 12시간 일하면 괜찮거든요? 그리고 주 5일만 일하면 진짜 월급쟁이보다 괜찮은데, 이 주휴수당이니 뭐니 이거, 그걸 안 넣으려고 어떻게든 그냥 한 6시간 뭐,
그게,
네.
이렇게밖에 일을 안 시켜줘요. 그러니까 일자리 구하기도 힘들고, 그 이상 받는 것들은 너무 빡세고. 예. 그래서, 되게 세다. 저 때 막 1,300원, 1,800, 뭐 이렇게, 저 PC방 막 알바할 때 막, 와, 주유소 알바할 때 막 1,000 얼마였거든요. 네. 근데 물가가 많이 오르니까 세긴 하지만, 어차피 뭐, 못 먹고 사는 건 똑같아요. 그거예요. 얘는 일이 먼저인 거죠. 그죠? 공부를 받다. 공부를 얘기하는 게 아니죠, 우리가. 공부를 얘기하면 안 되죠. 그죠? 먼저 얘기해야 돼요. 자, 똑같아요. 여기 타로 공부하러 오셨다. 뭐가 먼저라고요, 이분?
알바,
50대 남자예요. 그럼 뭐예요?
음, 일부터,
부양가족이 있거나, 새끼들이 있거나, 지금 먹고 사는 게 먼저신 것 같은데, 이거.
어,
지금 타로 공부할 때가 아니시지 않아요?
아니에요.
근데 어떤 분 뭐라는지 아세요? 사주 먼저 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사주 뭐 지금 자미두수 하고 있는 거 아니야? 뭐 이런. 네. 그러니까 뭐에서 벗어났어요?
공부하는
생존에서, 근본에서 벗어났죠. 그죠? 그래서 제가 완전한 생존이다, 이거 말씀드리는 거. 벗어나면 틀려요.
근데 더 웃긴 거, 그 남자분 뭐라고 해요? 맞아요. 저 여러 가지 했죠. 예, 지금은 안 하는데 여러 가지 했어요. 더 헷갈려.
여러 가지.
맞춘 거 아니야? <laughs> 이런 것도 있고 더 헷갈려. 오히려 당사자도 자기가 답을 못 줘요. 그래서 이 공부가 뭐랄까 틀려도 먹고 살아요.
음.
얘도 모르니까 지가 무슨 생각인지
그렇지. 아, 그렇죠. 어, 정말.
참. 근데 만약에 선생님 5명, 딱 이게 선생님 5명 있고 그 중에서 제일 잘 보는, 이건 누구나 알 수 있죠. 아, 저 선생님이 더 말을 잘하는 것 같아요. 저 선생님이 좀 더 명확하게 얘기해 줬어요. 아, 저는 이 선생님이 맞는 것 같아요. 이런 취향이 생기죠. 그리고 실력도 또 실력에 따라서 퍼센테이지도 확 정확하게 드러날 거고요. 근데 그렇지가 않죠. 모든 이 점집들이 다 타로집들이 따로따로 있잖아요. 그러니까 돌아다니면서 보다 보니까 그 사람 말이 그 사람 말 같기도 하고, 저 말이 좀 사주는 다 똑같지 않아요? 뭐 이렇게 되기도 하고, 그죠? <clears throat> 완전 생존이에요. 그죠? 생존. 그럼 생존이 지금 어때요? 그림이 어때요?
완전 행복해요.
안정적이죠? 그럼 얘기해보세요. 학업은 어때요? 아니요. 왜 잘하고 있어요? 학업이 잘하고 있는 게 어디 있어요? 꼴등했어. 잘하고 있어요. 엄마가 막, 우리 엄마가 잘하고 있다는데? <laughs> 나 전교 꼴등인데 우리 엄마가 잘하고 있대. 잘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 단어가 애매하잖아요. 자, 성적. 성적은 학업. 뭐가 나오죠? 상위 몇 프로라는 게 나와요.
음.
학업은, 그러니까 선생님들께서 지금 문제가 뭐냐면요. 이 세상이 돌아가고 있어요. 열심히 사람들이 살고 있고 그들만의 규칙이 있어요. 전혀 모르세요. 얘기를 해보면. 그 단어를 안 써. 그들이 쓰는 단어를 써야 되거든요, 우리가. 그러니까 뭐 애들 얘기할 때 이런 얘기하죠, 애들이. 담탱이가 이렇게, 담탱이가 뭐야? <laughs> 이렇게 되죠. 무슨 얘기, 그 단어를, 그 얘기예요, 저는. 학업이면 일단 내 입에서 나와야 되는 말은 성적이라는 단어죠. 근데 성적을 얘기를 해야 돼요, 이걸 보고. 어쩔 수 없어요. 이건 안정이죠. 이 키워드는 알잖아요, 우리가. 그럼 성적이 어때요?
안정권이라는.
안정적이라고. 안정권이라는 게 아니라 일정한 성적이 나온다고.
음.
그 무슨 뜻이에요?
그 이상을 뛰어넘지 못하는.
갈 수 있는 대학이 정해져요.
음.
자기도 그걸 알아요. 자, 거울 봤어. 내 마음이, 아, 씨, 난, 더 예뻐져야 되는데, 이런 마음이 아니고, 거울 보는데, 이만하면 그냥 웬만한 남자 만나서 결혼하겠다.
이 정도 됐다.
이거야, 마음이.
음.
안정적이에요.
그게 핵심이에요, 이 카드에. 안정권 이러면 안 돼요.
큰 욕심도 없.
왜? 그러면 얘가 생각하기에 반에서 얘가 한 5등 해. 안정권이래. 아닌데? 저 이래서 연대 못 가는데요? 안정권은 아닌데? 이렇게 나와버리면 틀리는 게 되잖아요. 맞는 말인데 분명히 우리 맞는 말을 했는데도 틀리게 되잖아요. 한 글자 때문에. 억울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안정적. 이런 너가 느끼고 성적을 그걸 유지하고 있는 것 같은데 너가
네 기준의 안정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그러면 양심적으로 반에서 30명 있는데 25등은 아닐 거 아니에요. 안정적으로 25등은 <laughs> 아닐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15등 위겠죠. 예, 중상은 되겠지. 그것까지는 예상하고 그래도 성적이 안정적이고 뭐 계속 등수 유지되고 이러지 않아요? 작년이랑 올해랑 비슷하고 뭐 그런 것 같아. 작년보다는 올해가 좀 낫고 뭐 이런 것 같은데 이렇게 말하면 되죠. 선생님, 작년보다 나은 건 어디 있어요? 자, 지금 안정적으로 느껴요, 내가 성적을. 그게 무슨 말이죠?
만족스럽다.
힌트를 드릴게요. 얘가 고2래. 고2. 고2인데 지금 안정적으로 느껴. 그럼 작년 초반에 반에서 1등 했는데 지금 10등 할까요?
유지를
그럼 안정적이에요? 응.
계속
그럼 어때야 돼요? 작년 말에 기말에 어때야 돼요?
그 성적을 그때로 유지를 하고
지금 성적이 기말 성적이랑 비슷해야겠죠. 그러면 고1 때 초반에는 어때? 1등 했을까?
못 미쳐.
네?
못 미쳤겠죠.
1등은 안 했죠.
못 미쳤을 수도 있잖아요. 다시 지금 10등이래. 그러면 작년 초에는 지금보다는 못했을 수 있잖아요. 그래야 안정적으로 느끼죠, 이 성적을.
자기가 만족스럽다.
좀 그래 이만하면은 안정적이고 이렇게 느끼려면은 이게 다 안에 있는 거예요, 이 안에 성적이. 그러니까 어떤 애는 이럴 수도 있죠. 작년 초부터 지금까지 쭉 일정했을 수도 있죠. 예, 둘 다 가능해요. 그렇지만 이렇게 갔다 이렇게는 아니라고. 그건 확실히 안다고 우리가.
하향은 아니다.
예, 그러면 안정적으로 못 느끼죠. 불안하게 느끼겠죠.
그러니까 다시 얘가 이걸 성적에서 학업운에서 뽑았어요. 그러면 안정적으로 성적이 나오고 있고 작년 말이나 올해나 비슷하게 가면서 네가 어느 대학 갈지 뭐 이런 게 틀이 나오는 것 같은데 했어요. 학업운. 생존의 위협을 느껴요? 응. 4라서 그래요.
안.